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 꿈이 아닌가, 이게? 이게 꿈, 꿈인가? 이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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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뭐 하는 거야?
아파, 아파, 아파? 아니, 난 이게 꿈인 줄 알고 난 꼬집어 본 거지. 아! 아니, 진짜 꿈이 아니네. <laughs> 아, 좋아, 좋아. 나 오늘 진짜 두 사람 덕분에 기분 뽕뽕 up up 돼가지고 나 다시 진짜 열심히 공부할 힘이 생겼어. 고마워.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게 꿈이 아닌가? 진짜 꿈 아닌가? 일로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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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형, 형, 아, 아, 진짜 왜 이래, 나한테. 아, 형. 아니, 아파, 아파, 아파.
아파?
형, 아파, 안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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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어, 진짜 꿈이 아니다. 어. 꿈이 아니야?
우리 팔월 무더위 탈출 이벤트 사장님이 쏜다 게시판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 그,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알겠어요. 좋아요.
자, 그럼 친구의 자신감을 뿜뿜, 에브리바디 뿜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글을 남겨달라 했었는데요.
뿜뿜! 뿜뿜!
자, 우리 봐볼까요?
네.
쩌쩌쩌쩌.
짜라라란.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네, 봐봅시다. 봐봅시다.
비밀번호를 너무 많이 걸어놨네.
자, 왜 이래, 왜 이래. 내 몸끝이 같았습니다.
네.
자, 초가 아직 안 넘어온 것
음.
아니, 안 넘어왔어요?
같아요.
어, 넘어갑니다.
네, 자, 넘어옵니다. 넘어옵니다. 뿅.
뿅.
뿅!
자, 남겨달라 했었는데요.
네.
빕시무시님께서 자신감 없는 친구에게 너는 정말 특별한 아이라고 알려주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어.
자신감 이렇게 하면 뿜뿜!
뿜뿜!
아.
딸기 초콜릿님께서 저는 자신감이 없어하는 친구들이랑 달달한 초콜릿을 나눠 먹으면서 친구들을 이해한다고 다독여줄, 다독여줄 거예요. 음, 하나, sweet.
아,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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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So sweet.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김리나님은 자신감 없어하는 친구에게 그 친구의 장점을 계속 칭찬해 줄 거예요.
아.
그러면 자신감 없어하는 친구도 자신감을 갖게 될 거예요. 칭찬이 짱이에요!
짱이에요!
아, 멋있어요.
짱이에요.
어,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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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네, 판다다 편의점입니다. 어, 사장님!
팔월 무더위 탈출 이벤트 사장님이 쏜다! 오늘 당첨자는 김리나님!
오, 김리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다트맨은 자신감을 회복한 이태백 삼촌!
야! 뿜뿜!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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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에브리바디 뿜뿜!
어, 빨리 빨리 주세요. 오늘 다트맨은 나야, 나.
샤!
자, 우리 강단이랑 같이 던지자, 알겠지? 자, 강단아 잘 던져야 돼.
자, 팔월 무더위 탈출 사장님이 쏜다 이벤트 당첨자에게 상품을 다트를 쏴주세요.
자, 갑니다. 야. 오, 이온 음료.
오, 이온 음료. 자, 그럼 이제 몇 개 할지 개수, 자, 개수. 준비하시고.
개수, 개수.
쏘세요. 가운데 맞아라. 아, 일곱 개.
아, 일곱 개. 와, 일곱 개, 일곱 개 좋은 거 아니야?
좋아요, 좋아요.
어, 좋은 거야.
축하드립니다. 자, 김리나님께는 이온 음료 일곱 개를 쏩니다.
예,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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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축하해, 축하해요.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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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아, 오늘도 진짜 수고했어. 그리고 초룡이 네 덕분에 자신감도 찾고, 우리 강란이도 찾고 고마워. 그리고 우리 민영 알바생 덕분에 제 꿈도 이뤘어요. 이제 진짜 열심히 공부만 할게요.
화이팅!
아, 안녕.
다음에도 또 놀러오세요.
음, 잘 가요.
안녕, 민영 알바생.
형, 가. 얼른 가. 아니, 안녕.
안녕.
그만하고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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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 조심하지. <laughs> 미안. 아, 근데 오늘 진짜 즐거웠지?
음, 용이 수고했어. 아니, 자신감이 없을 때는 모든 게 다 무서웠는데 자신감이 생기니까 세상이 다 내 편 같아. 진짜로.
좋아! 뿜뿜!
뿜뿜, 뿜뿜, 안녕.
에브리바디 뿜뿜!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 아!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다다 판다 다 그래 다다다
내 이름은 판다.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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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송 판다다 판다 판다 판다.
진짜요? 다 팔아요?